신태용 감독 김민우 등에게도 비난 여론 쇄도 월드컵. 아쉬운 신태용 감독, 니즈니노브고로드는 연합뉴스, 김인철 기자는 십팔 일 현지 시간 러시아 니즈니 노브고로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F조 조별리그 일 차전 대한민국과 스웨덴의 경기, 스웨덴의 영에서 일로 패한 한국의 신태용 감독이 생각에 잠겨있다. 이천십팔 와이에이티오아이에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서울는 연합뉴스 김동찬 기자는 이천십팔 국제축구연맹 피파 러시아 월드컵 조별리그 일 차전에서 부진한 모습을 보인 국가대표 선수단을 향한 팬들의 질타가 끊이지 않고 있다. 우리나라는 십팔 일 러시아 니즈니노브고로드에서 열린 F조 일 차전 스웨덴전에서 영에서 일로 졌다. 이 과정에서 공격수로 선발 출전했으나 이렇다 할 활약을 보이지 못한 김신욱이나 수비수로 나서 몇 차례 부정확한 패스를 시 도한 장현수 등은 축구 팬들로부터 집중적인 비난의 대상이 됐다. 십팔 일 밤 열한 시께 경기가 끝난 이후부터 청와대 국민청원에는 이들의 국가대표 자격 박탈을 요구하는 글들이 올라오고 있다. 물론 청원 내용 자체가 비현실 적이고 감정에 치우친 것들이 대부분이어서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지 못하고 있으나 축구 대표팀에 대한 팬들의 시선을 엿볼 수 있게 한다. 월드컵 아쉬움 남는 경 기에 니즈니노브고로드는 연합뉴스 진성철 기자는 장현수 왼쪽과 황희찬이 십팔 일 러시아 니즈니노브고로드 스타 디움에서 열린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F조 스웨덴과의 경기에서 영 대 일로 패한 뒤 아쉬워하고 있다. 이천십팔 육 점 일팔 제트제이아이엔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또 신태용 감독과 후반 이십 분 스웨덴의 페널티킥을 허용한 김민우에 대해서 도 비난 여론이 들끓고 있다. 신태용 감독을 국가대표 사령탑에서 물러나게 해야 한다는 청와대 국민청원이 줄을 이었고, 김민우의 소속사 인터넷 홈페이지는 경기 직후 잠시 마비되기도 했다. 장현수와 김신욱은 현재 자신의 소셜미디어 계정을 비공개로 유지하고 있다. 이에 대해 일부 팬들은 이런 조치가 스웨덴전이 끝난 뒤에 팬들의 비난을 피하기 위한 조치라며 자신들의 에스엔에스 계정 수비 능력은 세계적 수준이라고 비난을 멈추지 않았다. 반면 다른 팬들은 이들의 소셜미디어는 원래 비공개 계정이었고 이번 스웨덴전과는 무관하다며 부당한 비난을 멈춰야 한다고 맞섰다. 축구 팬들은 청와대 국민 청원 등을 통해 근거 없는 이유로 축구 대표팀을 헐뜯는 사람들을 처벌해달라고 맞서는 등 축구 대표팀의 스웨덴전 부진에 팬들의 의견도 갈리고 있다. 엠에일이 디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유월 십구일 십구 시 오십구 분 송.